11월 5일 주일, 오늘 본문 말씀은 잠언 12장 1절부터 16절입니다. 오늘은 훈계를 듣는 자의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강해하고자 합니다. 하나님 사랑이 이웃사랑으로 이어지듯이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은 사람들 앞에서의 겸손으로 이어집니다. 하나님께 자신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고백하며 은혜를 구하는 자는 훈계와 조언을 잘 듣습니다. 솔로몬의 잠언집에 담겨있는 지혜의 말씀들은 우리의 삶을 지적하고 경고합니다. 이를 겸손한 마음으로 달게 받는 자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며 놀라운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먼저 1절부터 7절은 선한 영향력에 대해 이야기를 합니다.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선한 영향력을 갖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지혜로운 자가 되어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을 주기를 원하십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는 선한 자들로 날마다 변화되어야 합니다. 아내는 남편의 면류관이 되어 그를 빛나게 해줄 수도 있지만 남편의 뼈를 썩게 해서 그의 건강뿐만 아니라 인생 전체를 서서히 무너뜨릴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한 사람의 곁에 있는 또 다른 한 사람의 영향력은 매우 막강합니다. 지금 여러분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어떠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계십니까? 그를 도우며 살리고 계십니까? 아니면 그를 괴롭히며 죽이고 계십니까? 우리는 주변 사람들을 살리고 돕기 위해 모든 악을 멀리하고 선한 것들에 깊이 뿌리를 내리고 있어야 합니다. 또한 우리의 생각과 말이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준다는 사실을 늘 염두에 두고서 정직한 생각과 정직한 말로 무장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말을 듣고 우리의 생각을 나누는 사람들이 악을 꾀하며 남을 속이고 해하는 일에 미혹되지 않게 해야 합니다. 그들은 사람들로부터 사람을 엿보아 피를 흘리자 라는 말을 들으며 삽니다. 우리는 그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발휘해야 합니다. 우리의 선한 영향력을 통해 그들의 집이 영원히 서 있을 의인의 집으로 세워지기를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는 훈계를 잘 듣는 지혜로운 사람의 삶입니다. 둘째로 8절부터 16절은 선한 경제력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선한 경쟁력을 갖습니다. 세상은 벌어들인 돈의 액수에 집중하지만 성경은 돈을 버는 과정에 집중합니다. 돈을 많이 벌면 사람들에게 부러움을 사고 자신을 과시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실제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보다 많은 돈을 가지고 있는 척하면서 자기 자랑에 열을 올리기도 합니다. 특히나 요즘 젊은 청년들이 하는 SNS는 바로 이것을 아주 효과적으로 드러내는 그런 도구죠. 하지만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가 돈을 버는 과정에 있기에 그 모든 것은 부질없는 행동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정직하고 선한 방법으로 돈을 벌길 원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칭찬하시는 선한 경제력입니다. 선한 경제력을 가진 자는 일확천금을 위해 불의한 방법을 동원하지 않습니다. 또한 사람을 돈 버는 도구로만 생각하며 잔인하게 대하지도 않습니다. 돈에 목숨을 걸면 절제력을 잃고 충동적으로 행동하며 쉽게 분노하게 됩니다. 그러니 우리는 돈에 목숨을 걸지 말고 차분한 마음으로 수고하며 수고한 만큼의 보상을 받기를 원합니다. 특히 돈을 쉽고 빠르게 벌 수 있다며 유혹하는 이들의 그물에 걸리지 않도록 유의하고 정당한 방법으로 땀 흘려서 성실하게 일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현재 내가 돈을 버는 과정이 어떠한지 점검하되 주관적 관점에서 나의 경제활동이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속단하지 말고 객관적 관점에서 냉정하게 평가해 보기를 원합니다. 훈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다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약육강식의 세상에서 살아남는 짐승이 아니라 그런 세상에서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지혜로운 의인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실천하는 그런 우리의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때 우리는 선한 영향력과 경제력을 가지고 선한 일에 힘쓰는 자들로 변화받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